과정, 일단 선 자세에서 먼저 체크를 해보자면 가상의 중력선이 여기 뒤꿈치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허리랑 지금 상부 위치 대략적으로 봐주시고, 자, 그리고 숙여져 보실게요.
그냥 내려가면 돼요.
네. 자, 이제 숙였을 때 이 요천추각이라고 하는 형태랑 허리랑 그리고 이 흉추까지 체크를 해보시는 거죠.
어,
지금 요추 좀 평평하고 그리고 등에서 꺾이는 이 각도 조금 더 경사가 굉장히 많이 진 거예요.
요추가 되게 평평하네.
그런데 요천추각은 좀 어때요? 생각보다 괜찮죠, 요천추각은.
네. 근데 저기 흉추가 평평한 가운데가 좀 평평한 게 저희 굴곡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이요?
네. 약간 아래.
이 부분? 그럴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가 약간 평평하고
이 부분이 엄청 평평하고 여기가 지금 뻣뻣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평평한 부분은 어떤 걸 더 확인해 줘야 되냐? 여기서 회전성. 여기에 앞뒤 봤을 때 여기 이쪽으로 가져왔을까요? 너무 많이 숙여져 있으면 힘드니까. 잠깐 일어났다가 이 평평한 존에서는 측만을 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힘을 안 주고 그냥 내려가기만 해도 되는 거죠?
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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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일단 발 다 착색이네.
그니까
이거 만약에 신발 그 자체가 너무 높거나 굽이 그러면 좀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그냥
그렇죠.
맨발.
맨발로 그렇게 하게 하시거나 하고 신발의 그 요인을 좀 없애고 그런 게 좋아요. 네, 숙여져 보시죠.
흉추가
아까 평평존 잘 볼까요?
네.
이쪽에 측만 유무 더 튀어나와 있고 올라와 있는 그쵸?
가슴 같아.
확실히 다르죠.
예.
그런데 여기서 다시 한번 체크하면 무릎에 구부러진 유무도 조금 더 보셔야 되고 햄스트링 짧은 그 정도에 대한 거, 그리고 이렇게 숙였을 때 이 등 중앙이 엄지 발가락 쪽을 더 넘을 수 있거나 그 수직선으로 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그 거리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신데 약간 무릎이 옆에서 보면 구부러져 있죠?
네.
그러니까 그 햄스트링 짧은 그 유무라든지 아니면 둔부에서 조금 더 짧을 수 있는 그 유무. 근데 다시 한번 여기 이 요천추가 아까보다 보면 이게 좀 덜 내려가 있긴 한데 지금 이걸 조금 더 체크할 수 있는 각도기로 좀 더 유형을 체크를 해볼까요? 자, 선생님 다시 일어나 주시고, 자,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등이 좀 많이 구부러졌어요.
네.
그런데 그 아래 요추에서 상부 부분, 그 부분은 평평해요. 평평하면서 평평존은 확인해야 될 게 그 측만 유무. 측만이 있으세요. 측만. 어느 쪽이 더 튀어나왔어요?
왼쪽.
맞아요.
어?
왼쪽.
왼쪽이 더 위로 올라가요.
네. 왼쪽 위로 올라왔어요.
어.
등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보통 측만 유형이 한쪽에서 이제 튀어나오면 한쪽에서 또 보상을 해서 반대 패턴이 굉장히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만 유형이 있는데 제가 각도기로 그 요천추각만 조금 재볼게요. 이게 어플이 있거든요.
그래서 각도기로
아이폰도 기본 어플 있는데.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어플로 각도, 아, 기본 어플로 있어요?
음,
아니,
지금 0도에서부터 재볼 거예요.
아, 신기하다.
이거 몇 도인지.
아, 완전 가로가 0도고 거기서 이렇게 꺾일수록 그 각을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숙였을 때, 아, 네네네네. 여기 이 0도에서 완전히 꺾였을 때 이걸 90도로 보면 그 여기 0도에서부터 이 사이가, 그래서 그 꼬리뼈에서 그 제일 평평한 존을 기준으로 잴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꼬리뼈에 지금 엉덩이 가게 선생님 이쪽 와보실까요? 지금 가상의 그 장, 지금 장, 그 후상 장골근 그 부분을 기준으로 삼각형의 가상의 꼬리뼈가 있어요. 그 꼬리뼈 중에서도 지금 조금 더 S2라고 하는 지금 이 장골극 사이의 중간 지점, 이 평평한 부분을 기준으로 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재면 여기 기준으로 31.78 이렇게 나와요. 근데 아까 몇 도가 돼야 된다 했죠?
70.
맞아.
자, 70도.
70도가 넘어야.
네.
생각보다 엄청 안 나온 거예요. 아까 눈으로 본 것보다.
70도가 넘어야 된다고요?
네네네.
<laughs>
그럼 방금 전에 잰 방법이면 90도에서 빼야 되는 건가요, 그거를?
생각보다 이 각도가 되게 큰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31도. 그러면
이게 이 각도에서 이렇게 기울인 거잖아요.
60 몇 도. 아, 그러면 60 몇 도네요, 60.
지금 맞아요, 맞아요.
31, 68? 50. 68 정도?
각도가 반대로 맞아요, 맞아요.
아니, 50, 58. 58 정도네요.
음,
빼면.
10 몇 도가 그럼 12도가
음,
그러니까 선생님 맞아요. 10 몇 도 그 정도 각도가 문제 선생님 이제 되게 많이 올라왔네요.
12도가
음. 그럼 각도가 안 나온다는 거죠?
그게 네, 맞아요. 요천추각이랑 연관 있는 건 근데 고관절 각도, 고관절이 조금 더 굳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건데 그 부분에 지금 예상도랑 그리고 등이 생각보다 그쪽이 흉요추 부분이 많이 늘어나서 지나치게 꺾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 잡아주는 그 힘이 조금 더 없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고, 그런 분들 특징 중에 목도 엄청 많이 이제 꺾일 수, 목 문제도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거랑 이어져 본 거고, 그리고 그 요추 중에서 상부 부분이 너무 평평한데 그 평평하다는 거는 어쨌든 더 전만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인 거고, 또 측만이 왼쪽으로 있어요. 그래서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지금 허리가 어쨌든 똑바로 서 계실 때 조금 더 요추보다도 뒤로 꺾여 있는 이 스웨이 유형에 좀 더 가까워요.
음.
이 경사도가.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이따가 요추, 아니 그 상부 부분을 특히나 어떻게든 관절 가동 범위를 좀 더 많이 늘리시면서 회전에 대한 문제를 조금 더 해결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고관절 그 후방으로 조금 더 관절 가동수를 많이 해줘야 되고, 그리고 햄스트링 뻣뻣한 걸 좀 많이 해결해줘야 돼요.
발목 유연성이랑 관계가 있나요?
아, 발목 유연성 가는 관계 있어요. 발목 테스트랑 이따가 햄스트링 테스트 또 하나하나 다시 해보죠. 부차적으로. 자, 그 다음 거기, 양쪽에서 그래서 숙여져 보실까요? 이게 옆모습에서 봤을 때 이제 무릎이 구부러지는지 아니면 그 특정 등 잘 구부러지는지 허리에서 잘 구부러지는지 지금 여기서 각도 나오는지 그거 봐야 되고, 그리고 이 고관절 중앙이 중력선 지금 이 복숭아뼈만큼 <laughs> 맞아요 오는지, 무릎 위치, 백니 되지 않는지. 근데 일단 문제 보면 지금 어때요? 지금 여기 경사도 여기서보다 여기서 엄청 꺾이죠, 무릎이.
음.
여기서 엄청 늘어나 있죠, 상부에서.
음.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아예 안 꺾여요. 여기, 여기 다 뻣뻣해요. 그리고 이쪽에서 조금 많이 구부러져 있긴 하거든요. 이쪽 튀어나온 부분들이. 그래서 뒤쪽에서 보면 또 측만 유무 확인할 수 있어요.
오른쪽이 위로
그죠? 흉추, 아이고, 아이고. 흉추에선 그런데 여기 요추에서는 이 부분 왼쪽 튀어나와 있는 거 혹시 체크되죠? 뒷분들이
요추에서도 오른쪽이 더 튀어나오지 않아요?
음.
오른쪽이 더 튀어나와 있나요?
네, 오른쪽에 좀 휘어 있어요.
이쪽으로 그럼 길게 이렇게 있는 케이스고, 그리고 이쪽 요천추각 조금 재볼까요? 근데 이제 아프니까 다시 일어났다가 <laughs> 지금 90도에서 재볼게요.
<laughs>
그래서 이 지금 양쪽 골반에 이 보통 허리 벨트 라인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 벨트 라인보다 지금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간 이 꼬리뼈 부분, 이 부분을 가운데 중점으로 재서요.
음.
28점 지금 약 28?
이게 원래는 여기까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까지.
정상.
네네. 이렇게 내려가야 돼요.
정상이 어느 정도?
정상이 70도 이상.
70도 이상.
네네네.
그럼 아까 28 정도였으면.
28 정도였으니까
62.
8등
양호한 편 아닌가요?
다른 데에 비해서 선생님에 비해서 양호한 편이긴 하지만 은재 선생님은 지금 허리 아까 중간에서부터 거의 끝까지 너무 평평했죠.
네.
평평하고 거의 움직임이 없었죠.
음. 어,
아예 허리 전반적인 그 뻣뻣함이랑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상부에서만 너무 많이 꺾였어요.
그럼 요추보다도 흉추 쪽에 좀 더 문제가 많다는
흉추 쪽은 굉장히 많이 약해져서 이게 그냥 꺾여진 그런 부분들이 클 거고, 요추 고관절보다도 요추 자체 뻣뻣함이 굉장히 크실 수 있는, 아킬레 물론 발목도 체크를 해보긴 해야겠지만, 그렇죠?
거죠?
고관절 각도도 조금 더 늘리면 좋긴 하지만 그럼에도 요추의 뻣뻣함이 먼저 해결돼야 되는 케이스예요.
음.
자, 그 다음 옆모습 쭉 내려가는 거 봐주시면요. 지금 고관절 케이스는 굉장히
중심이 엄청 좋다.
그렇긴 한데 지금 다른 거 체크해볼까요? 길이는, 햄스트링 길이는 엄청 늘어나 있어요 지금 오히려.
좀 잘 꺾이네.
그렇죠. 무릎도 중력선 지금 거의 발 복숭아뼈 기준으로 어느 정도 앞에 와 있고 고관절도 앞에 와 있는 건 너무 좋은데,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서 지나치게 꺾이는 거 보일까요?
아,
확 꺾여서 너무 확 꺾여서 내려가고, 여기서도 두 번째 확 꺾여서, 그러니까 신전근들이 아예 방금 선생님 여기랑 이 부분이 너무 약해요.
이게 그래서 툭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나?
맞아. 여기서 지지되는 그 만곡이. 그리고 여기 이쪽 볼까요? 이쪽은 오히려 조금 더 오른쪽 왼쪽 차이 보면 왼쪽에서 평평해서 보면 왼쪽에서 튀어나와 있죠.
어. 왼쪽이 좀 더 튀어나와요.
네네네, 맞아요.
아, 신기하다.
측만 조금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평평한 데는 조금 측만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좀 염두에서 봐야 되고, 역시 요천추가 조금 더 체크해 볼게요. 여기 이 바지 라인 후 한골극 전 후 그 뒤쪽에 뼈를 잡고 조금 더 아래쪽에 이 꼬리뼈를 중점으로 평평한 부분을 각도기로 잰다고 했을 때
음.
거의 17, 거의 17?
7? 17 정도?
17 정도?
73?
음.
이게 숙이면은 음소거 되는 것처럼 목소리가 작게 들리는 거 왜 그런 거예요?
피 쏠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쏠려서 압이
압이 걸려서.
이거 심각하네.
다른 분보다도 압이 확 쏠리시네.
아, 그래요?
좀 심각한데.
어, 많이 그랬어?
다른 분보다도. 그러니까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아,
어,
아, 숙일 때마다 계속 그런데요.
어.
압이 뒤쪽에서. 아니, 중이염이랑 그런 거 걸린 적 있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그 외에 자주 멍멍해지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갑자기
내학적인 그런 부분이 굉장히.
그래서 제 골반 각은 잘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하지의 길이적인 부분은 굉장히 오히려 늘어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기는 한데 다만 지금 조금 더 너무 휙 늘어나 있는 부분의 구조물들이 정정이 되셔야 되는 그런 상태고, 평평한 그 존에서는, 그러니까 요추 일부분에서는 그 뻣뻣함들이 조금 더 운재 선생님처럼 고관절보다도 요추 쪽 그리고 좀 더 근육 강화 쪽에 후면들 쪽에 좀 초점 많이 맞춰야 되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발목도 더 추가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긴 하지만, 자, 그 다음 여기서 일단 무릎 구부러진 거.
와, 엄청 유연하다.
근데 이 유연함이 과연 어디서 다 나온 부분일까 좀 체크를 해보자면, 고관절이 근데 보면 생각보다 뒤로 좀 밀려 있어요.
엉덩이가
그죠, 그죠, 그죠.
그러네.
근데 밀려, 맞아요.
무릎 잡히고.
그리고 그죠.
중심선에서 뒤로 밀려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지나치게 내려갔고, 여기서도 완전히 롤러코스터 타듯이 쭉 완전히 쭉 내려간 거야.
어,
근데 보면 이쪽에서도 너무 과하게 꺾여 있는데 여기서 이 부분에서 조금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튀어나와 있는 뼈들에 초점 맞춰야 돼요.
<laughs> 일부러
<laughs> 이 우리 명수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쪽 역시 이 허리 벨트 라인에 조금 더 아래로 이 천추 내려와서 평평한 부분 되면
90도.
거의
거의 90도.
어, 그럼 너무 많이 꺾여 있다.
자, 일어나셔도 돼요. 맞아. 오히려 너무 많이 꺾여 있다.
아,
그런데 고관절 부분이 조금 더 뒤로 밀려 있기는 하다.
어, 측만은 전혀 없네요.
네네. 아니, 측만 전혀 없진 않아요.
청바지 입긴 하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측만 있기는 한데 그 부분을 조금 더
뒤에
뒤에 안 보이나?
들어서 봐야 돼요.
어,
무슨 말이냐? 자, 선생님 무릎이 구부러져 있는 거 좀 더 이거는 근육길이 후면에 짧아 있을 가능성이 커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조금
왼쪽이
더 일어나 볼게요. 이렇게 일으켰을 때 좀 더 보는 거죠.
아, 그럼 또 오른쪽이 좀.
그럼 오른쪽 하고 내 숙이면 왼쪽.
네네네. 여기 등 이쪽은 여기랑 이거 심하진 않아요. 허리보다 등이 조금 더.
어,
근데 길이끈이 조금만 더 올라와 볼까요? 조금 더 왼쪽이 확실히 좀 더 나와 있네요.
등이 오른쪽이 좀
그렇게 막 심하진 않아요. 근데 이런 케이스들은 이렇게 위에서 엉덩이 이 격차 보는 것도 좀 나쁘지 않아요.
아, 어렵네.
이 눈높이 위에서 아래쪽으로 엉덩이 둔부의 이 둔부, 맞아,
이쪽이 좀
이쪽이 다 많이 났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골반 돌아간 부분이 조금 더 여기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
아, 징그러워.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맞아요.
원래 저 그대로 돌아가 있어요.
여기는 조금 여기가 튀어나왔고 여기는 여기가 튀어나왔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심하지는 않은데 이게 이런 데는 괜찮은데 이쪽이 되게 차이 많이 나신 분들도
아,
어,
있거든요.
엉덩이.
맞아요.
그렇네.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 이 view에서.
엉덩이를 봤을 때.
네네. 골반 튀어나온 게.
엉덩이가 되게 유연하시네요.
<laughs> 이게 회전 유형들이랑 좀 연관이 있을 수 있긴 한데 경미하나 어쨌든 지금 햄스트링이나 둔부 쪽 좀 짧을 수 있는 가능성, 거기서 골반 조금 틀어져 있는 경미한 그런 상태, 오히려 너무 많이 늘어나 있는 아까처럼 그게 유연할수록 좋은 건 아니다 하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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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히려 다른 부분이 뻣뻣할 수 있어서. 그리고 다 했나?
네.
한 분씩 해서.